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빼앗을 수도 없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시는 평안과 평강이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임하는 진정한 평안과 위로를 깨닫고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주보를 참고하시면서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로 가면 쉼을 얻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아멘. 자, 오늘 이 시간 첫 번째, 왜 우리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안식, 평안과 평강을 주실까? 먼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무거운 짐과 수고가 무엇으로부터 오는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우선 세상이 주는 이해는 이런 거죠. 세상적인 설명은 뭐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도 살아도 어떤 기쁨과 감사, 소망이 있기보다는 살아도 살아도 더 힘들고 어려운 것. 음. 사실 우리는 인류 문명이 지금 많이 발달했잖아요. 그죠? 많이 발달했어요. 어, 많이 발달했습니다. 뭐 우리가 지금 살아온 날들만 봐도 이건 상상을 못하죠. 어, 이미 우리에게 생각도 못했던 로봇이라든지 뭐 컴퓨터라든지 뭐 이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어? 이, 이 거리마다 범람하는 자동차, 음, 뭐 얼마나 편리한 도구들이 많아졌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런 문명이 발달하면 우리는 그만큼 행복할 거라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문명이 발달한 만큼 우리는 더 행복해졌습니까? 불행해지고 있습니까? 그래요? 참 이상하죠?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더 불행해지는 건 사실이에요, 여러분. 음, 그래서 세상적인 설명은 이런 겁니다. 예, 오늘날 이렇게 사람들이 점점 더 피곤해지는 거죠. 오늘 이 시대를 피곤한 시대라 그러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말만 하면 힘들다, 힘들다. 어, 제가 깜짝 놀란 건요. 음, 얼마 전에도 어, 수요일 예배를 마치고 우리 초등학생들이 이곳에 올라와서 다 기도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친구가 그래요. 목사님 힘들어요 그러더라고요.
이유도 없어요. 그냥 힘들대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제가 마음이 공감이 돼요. 그 얼굴 보니까 힘들어 보여요, 애가. 아이들도 좀 바쁘다 그러대요. 어, 어, 학교 갔다 오면 또 학원 갔다 와야, 학원 갔다 오면 또 이렇게 다녀야 되고, 걔들도 나름대로 스케줄이 바쁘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초등학생들도 바쁘고 힘들고, 어른들은 어른대로 바쁘고 힘들고, 왜 이렇게 되었을까? 아, 그래서 세상적인 설명은 그래요. 어, 현대 문명이 발달하고 어, 인간이 어떤 인간의 소외가 일어났기 때문에 아, 인간이 이렇게 점점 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저는 묻고 싶은 게, 그러면 정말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가 현대화되었고 산업화된 것 때문에 우리가 불행해졌는가? 사는 게 힘들어졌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성경이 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감사한 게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은 이 성경 속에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인생이 수고롭고 힘들게 되었느냐? 성경은 이미 현대 이전에, 산업화 이전에 이미 인간은 사는 게 힘들었어요, 여러분. 사는 게 힘들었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솔로몬 시대에도 인생은 허망하다고 말했거든요. 그때부터인가 그 이전부터거든요. 자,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이거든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보니까 너는 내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사실 에덴 동산에 그전에는 죽음도 없었고 수고도 없었는데 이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죽음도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이제 여자들은 다 출산의 고통으로 아이를 키워야 하고 남자들은 수고로 너희들의 소산을 먹으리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때 인간의 땅에 죽음이 들어오고 병이 들어오고 수고가 들어오고 고통이 들어오는, 즉 성경은 말합니다. 왜 우리 인생에 이런 수고와 무거운 짐이 들어왔느냐? 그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진정한 안식과 위로, 평안을 얻는 길은 잠을 많이 자고 여행을 많이 가고 많이 쉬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때만이 우리는 진정한 위로를 얻는 것이고요, 평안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엄마의 손을 잡고 동물원에 구경을 갔던 어린 소년이 많은 사람들의 틈에 복잡해서 엄마의 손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엄마는 엄마대로 아이를 찾고 아이는 그 많은 인파 가운데 불안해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곁에 있던 분들이 안타까워서 아이에게 아이야 걱정하지 말아라. 엄마가 곧 너를 찾으러 올 거야. 그러면서 솜사탕을 사주고 풍선을 사주고 사탕을 손에 쥐어줍니다. 그러면 잠시 아이는 그것에 마음이 빼앗겨 잠깐 울음을 그칠지언정 그 아이의 마음속에 불안함은 아무도 잠재울 수가 없어요. 어머니를 만나야 되는데. 그러다 또 조금 잊고 있다 또 울고, 또 누가 솜사탕을 사주고 풍선을 사주면 또 잠깐 마음을 잃었다가 또 울고, 그 어린 소년은 끝내 어머니의 손을 다시 붙잡을 때까지, 어머니를 만날 때까지 그 불안과 염려와 울음은 아무도 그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소년은 어머니를 만나야만이 모든 불안이 끝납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잠시 하나님을 떠났을지언정, 그래서 세상에 솜사탕과 하늘을 나는 풍선에 마음이 빼앗기지만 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하나님을 떠난 불안은 잠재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만이 진정한 평안과 위로와 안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길이요, 내가 문이요, 내가 생명이요. 할렐루야. 왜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오늘도 우리는 내 안에 왜 알 수 없는 염려와 불안이 있을까? 응? 왜 알 수 없는 염려와 불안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를 피곤한 시대라고 하지만 또 불안한 시대라 그래요. 인간의 이 근원적인 불안, 이것은 현대 물질 문명이 발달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갖게 된 불안이고, 이 불안과 염려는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만이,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쉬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안식하게 하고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게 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면 쉼을 얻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크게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진정한 마음의 쉼을 얻는 것은 첫 번째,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두 번째, 우리가 마음의 쉼을 얻는 것은 뭐냐? 오늘 말씀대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그랬어요. 두 번째, 우리가 마음의 진정한 안식과 위로를 얻는 길은 뭐냐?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것이다. 음? 어, 아마 이 말씀이 조금은 의아하게 아마 여러분에게 들려질 수가 있습니다. 어, 멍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에, 소가 밭을 갈 때에 쟁기를 끌 수 있도록 소의 어깨에 묶어서 쟁기와 연결시키는 도구이죠. 그래서 우리가 멍에 그러면 그것은 어떤 구속, 그죠? 어떤 구속, 또 어떤 짐스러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가 오늘날도 멍에, 멍에 그러면 그 뭔가 우리를 구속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주님은 그 멍에를 져야만이 쉼을 얻는다 그러니, 우리가 당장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이 멍에를 우리가 조금 바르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볼 때는 때때로 우리는 좀 이렇게 성경이 기록한 시대의 문화를 알고 풍습을 알고 또 그 지리를 아는 것이 때때로 성경을 매우 바르게 이야기하지요. 음, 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농촌 시대의 이 멍에는 한 마리 소가 쟁기를 끌고 갑니다. 그죠? 근데 예수님 시대의 이스라엘은 소가 쟁기를 갈 때에 한 마리가 끌고 가지 않아요. 두 마리가 쟁기를 끌고 갑니다. 한 마리는 건장한 어미소입니다. 건장한 어미소에 멍에를 하나 얹히고요. 또 옆에는 그 어미소에 아직은 미숙한 새끼 소에게도 또 멍에를 메웁니다. 그래서 두 마리가 쟁기를 끌고 갑니다. 지혜로운 농부는 이 어린 송아지에게도 어머니를 따라 들에서 일을 하면서 일을 익히게 하는 거지요. 그래서 실상 두 마리가 멍에를 매지만 그 쟁기는 어미소가 끌고 가는 거예요. 이 새끼소는 어미소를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이런 농부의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와 같이 너희들 고단한 인생들도 너희들이 혼자 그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을 끌고 가지 말고 나와 함께 멍에를 메어라. 예수님은 어미소 멍에고 우리는 새끼소 멍에지요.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는 얘기는 우리에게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짐을 들어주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왜 염려하십니까? 내가 이 인생의 짐을 다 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무도 사람은 인생의 짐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인생의 이 수고와 무거운 짐을 주님이 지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찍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때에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너희를 위한 구원자를 보내줄 터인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의 이름이 뭡니까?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은 어떤 뜻입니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이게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동일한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마음의 쉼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오늘 무거운 짐으로 염려하고 근심한 이들이 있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약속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문제를 내가 가지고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길, 이제 우리들이 우리의 멍에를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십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께 맡기고 주님과 우리의 인생길을 가게 될 때에 우리 인생은 참으로 진정한 안식과 쉼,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제는 근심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믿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과 함께 멍에를 메고 가자. 아멘이시죠? 주님이 나와 함께 멍에를 지고 가시는구나. 이제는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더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의 삶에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나와 임마누엘로 동행하시는 그 주님이 날마다 때마다 누려지시고 믿어지시고 체험되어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고 또 나를 믿으라 그랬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늘도 모든 염려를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습니다. 우리 삼십 절의 말씀 다 같이 크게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세 번째 말씀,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역시 이 본문도 여러분에게 아멘이 잘 안 되시죠, 벌써, 그죠? 여러분, 예수님 믿고 가는 길이 쉽고 가벼운 길입니까? 무겁고 힘든 길입니까? 예, 그냥 평소 살던 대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laughs> 답을 말하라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평소 여러분이 생각하던 대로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일이 정말 쉽고 가벼운 일입니까? 아니면 부담스럽고 힘든 일입니까? 빨리 부담스럽고 힘들다 그러세요. 제가 그 답을 듣고 싶어서 이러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은 이 본문을 보면서 역시 두 번째 물음이 있을 거예요. 자, 예수 믿고 사는 거 힘든데, 무거운 거고 부담스러운데, 오히려 주님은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아멘. 저는 진실로 오늘 이 말씀이 진리로 깨달아지길 축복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이후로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와 멍에를 지고 가는 것이 쉽고 가볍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왜 사람들은 무겁다고 그럴까? 왜 부담스럽다 그럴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멍에를 지고 나와 함께 가자 그러는데 우리는 주님과 함께 가지 않기 때문이죠. 내 힘으로 가려니까 힘든 거예요. 주님의 멍에를 지고 가면 주님이 끌어가면 되는데, 우리가 이 오늘 멍에의 답이 있습니다. 멍에의 답이 있어요. 주님은 분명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가자 그래요. 나와 함께 멍에를 지고 가자 그래요. 그러면 짐은 가볍고 걸음은 가볍고 길은 가볍고 쉬운 거라 그러거든요. 근데 여러분 왜 힘드십니까? 그래요. 내가 주님을 끌고 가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음, 제가 처음 목회 나갔을 때는 자전거를 타고 심방했어요. 그 당시에는 자동차가 귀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다, 다 모든 목사님들이 그랬어요. 처음엔 자전거 타고 심방하다가 오토바이 타고 심방하다가 이제 우리가 시간이 좀 지나서 비로소 교회에 자동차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음, 자전거를 타고 심방하다가 이제 오토바이가 하나 생겼어요. 근데 그게 낡은 오토바이죠, 그죠? 뭐 새 오토바이를 살 수 있겠어요? 낡은 오토바이가 어떻게 하나 생겼어. 그래도 그것만 타니까 야, 세상 부러운 게 없더라고요, 여러분.
자전거를 타다가 오토바이를 타니까요, 이제 먼 거리도 갈 수 있고 참 그거 타고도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루는 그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시골길에서 오토바이가 고장이 났어요. 아이고, 이게 타고 다닐 때는 그렇게 신나던데요. 고장난 걸 끌고 오려니까 얼마나 무겁던지. 오토바이가 제대로 작동을 할 때는 그렇게 편리하고 좋은 것인데요, 고장이 나니까 그렇게 애물도 안 지더라고요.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고 하여튼 그걸 고치는 데까지 끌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제가 생각했지요. 예수 믿고 사는 것도 참 행복한 일인데 믿음이 고장이 나면 참 이게 부담스러운 거구나, 무거운 거구나. 여러분, 오늘 주님은 분명 말씀하십니다. 내 짐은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랬어요. 우리는 왜 무겁죠? 고장이 난 거지요. 고장이 난 겁니다. 어딘가에 고장이 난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 백 퍼센트 아멘입니다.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왜 어려우냐? 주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신앙생활은 아주 쉬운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우리의 판단이 있다 없다? 나의 판단이 있다 없다? 없다. 아멘. 말씀은 절대로 우리에게 판단을 요구하지 않아요. 순종만이 있는 것이다. 말씀은 아주 간단해요. 성경 육십육 권, 그건 두 마디로 정리돼요. 하라고 하는 명령문과 하지 말라는 금지문입니다. 신앙은 아주 간단한 거예요. 주님이 하라는 건 충성되게 하시면 됩니다. 하지 말라는 건 아무리 힘들어도 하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왜 힘든 거죠? 주님이 하라는 거 안 하려니까 힘들고 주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 부담스러운 거예요. 신앙생활은 우리에게 판단을 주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판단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 왜 어린 아이들의 신앙이 순진하냐? 아이들은 판단하지 않아요. 아이들은 순종할 뿐이에요. 근데 어른들은 판단을 해요, 자꾸. 내가 판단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예수 믿는 건 너무 쉬운 일이에요. 저도 동일하게 말씀드립니다. 예수 믿는 건 너무 쉬운 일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하라면 하면 돼요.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돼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은 이럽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인생은 오직 주의 말씀 따라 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이 오늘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면 우리 인생길 멍에는 쉽고 짐은 가볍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시죠? 왜 내 신앙이 부담스러우냐? 우리 믿음이 고장난 거지요. 왜 고장난 겁니까? 말씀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내가 판단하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판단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그러면 믿음의 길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살아도 살아도 감사와 살아도 살아도 기쁨과 살아도 살아도 영광이 마르지 않는 은혜의 샘이 터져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아멘.